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합의 이십오 부는 오는 이십일 일 두 번째 공판에서 재판 시작 전 윤 전 대통령의 법정 입장 모습과 대기 장면 등을 촬영할 수 있도록 허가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 현대사의 중요한 한 페이지를 장식할 사건, 바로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 혐의 공판과 관련된 뜨거운 논쟁을 심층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특히 이번 공판에서 불거진 법정 촬영 허용 논란은 단순한 뉴스 보도를 넘어 우리 사회의 법치주의와 언론 자유, 그리고 국민의 알 권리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은 내란 혐의로 기소되어 현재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대한민국 헌정사에서 전직 대통령이 내란 혐의로 법정에 선다는 점에서 매우 이례적이며 국민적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핵심 쟁점은 윤 전 대통령이 실제로 내란을 모의하거나 실행에 관여했는지 여부입니다. 검찰은 관련 증거와 증언을 바탕으로 유죄를 입증하려 하고 있으며 윤 전 대통령 측은 혐의를 전면 부인하고 있습니다. 재판 과정은 복잡하고 민감한 법정 논쟁을 포함하고 있으며 정치적 파장 또한 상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공판에서 가장 큰 논란이 된 부분은 바로 법정 촬영 허용 문제입니다. 이는 국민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고 재판 과정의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결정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 측은 이러한 결정이 무죄 추정의 원칙에 위배될 수 있다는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피고인의 얼굴이 공개됨으로써 여론의 편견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 이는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를 침해할 수 있다는 주장입니다. 또한 과거 전직 대통령들의 재판과 비교하며 형평성 문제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법정 촬영은 헌법상 보장된 언론의 자유와 피고인의 공정한 재판을 받을 권리가 충돌하는 지점입니다. 형사소송법 제백육십삼 조는 법원의 허가 없이는 법정 내 촬영을 금지하고 있으며 이는 재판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하지만 국민의 알 권리 또한 중요한 가치이며 특히 공적 인물에 대한 재판은 투명하게 공개되어야 한다는 요구가 높습니다. 따라서 법원은 이러한 다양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촬영 허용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이번 법정 촬영 허용 논란은 우리 사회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디까지가 언론의 자유이며 어디까지가 피고인의 권리인가? 그리고 국민의 알 권리는 어떻게 균형을 맞춰야 하는가? 이번 재판 결과와 법원의 결정은 앞으로 유사한 사건에서 중요한 선례가 될 것입니다. 또한 이번 사건은 우리 사회의 법치주의와 민주주의가 얼마나 성숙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재판 과정을 지속적으로 지켜보며 우리 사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함께 고민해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유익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다양한 사회적 이슈를 심층적으로 분석하고 시청자 여러분의 알 권리를 충족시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